자, 저희가 지금 이제 가상의 사이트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요. 그래서 그거를 실제 Next.js로 작업을 한 다음에 웹상으로 배포까지 하는 작업을 한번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거 할 때가 제일 재밌죠. 일단은 그 GitHub 상에 있는 GitHub Pages를 이용을 해가지고 배포를 할 겁니다. 그래서 GitHub Pages라는 것은 이제 GitHub에서 공식으로 제공을 하는 기능이고, 그래서 repository를 작성을 할 때 이제 그 주소 형태로 id.github.io라고 해가지고 생성을 한 다음에 이제 거기에다가 배포를 하게 되면, 근데 이제 요 GitHub 같은 경우에는 GitHub에서 이제 그 본인 이름으로 된 이제 요 페이지를 만들어서 배포하는 이런 형태로 자기 페이지를 만들도록 되어 있는데, 근데 혹시 이거를 이제 뭐 이미 본인 아이디로 된 GitHub 페이지를 운영을 하고 계시다 그러면은 뭐 계정을 하나 더 만드시든가, 아니면은 뭐 아무튼 꼭 GitHub 다른 데다가도 배포를 할 수 있지만은 이제 GitHub 쪽을 이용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아무튼 뭐 배포를 다른 경로를 통해서 하셔도 됩니다. 아무튼 뭐 아직 이용을 안 하고 계시면 GitHub Pages를 이용을 해가지고 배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GitHub 같은 경우에는 그 대부분의 오픈 소스들이 이용을 하고 있는 뭐 아무래도 그 코드를 베이스로 한 그런 곳이잖아요. 그래가지고 뭐 저희도 이거를 물론 최근에는 뭐 다양한 목적으로 그냥 개인적인 페이지를 만든다든가 뭐 그런 목적으로 많이들 이용을 하고 계시기도 하지만, 근데 일단은 그래도 저희가 뭐 가상의 오픈소스를 하나 만들어서 그 가상의 오픈소스를 소개하는 페이지를 만든다고 생각을 하고 그런 컨셉을 잡고, 혹시 이 컨셉이 마음에 안 드시면은 뭐 다른 주제로 사이트를 하셔도 되지만, 아무튼 저희가 단시간 내에 일부 몇 개의 페이지만 이제 작업을 해가지고 할 거기 때문에 아무튼 그런 컨셉을 가지고서 작업을 해서 실제 배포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를 하는 이유는요. 이걸 하는 이유는 뭐 다른 것보다도 자, Next.js 같은 경우에 이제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굉장히 다양한 분야에 이 Next.js를 활용을 할 수 있도록 제공을 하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Next.js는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 그 backend를 중심으로 하고 있는 기술이고, 그래서 이 backend를 중심으로 Node.js에서 이제 backend 처리를, 그 server side rendering 처리를 해서 최종적으로 이제 화면을 출력을 하는 그걸 기본으로 하고 있지만, 그거 외에 다른 것들을 많이 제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중에서 특히 최근에 많이 사용이 되는 거는 이 사이트 내에 static exporting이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는 뭐 저희가 수업에 다룰 내용들은 아닙니다만, React 관련된 기술 중에서 자, 그 Gatsby라는 이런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냥 최종적으로는 static한 HTML, 그러니까 서버가 없이도 구동할 수 있는 그런 HTML 페이지를 만드는 그런 도구예요. 근데 작업을 React로 하는 거죠. React를 가지고서 작업을 하면은 최종 산출물을 이제 일반 static 페이지처럼 뽑아주는 그런 것들로 이제 여러 가지가 있고, 그 중에서 이제 Gatsby가 사용이 되고 있는데, Next.js는 이제 비교적 시기상으로는 조금 늦게 이제 후발주자로 참여를 하기는 했는데, 근데 이제 그 Next.js는 워낙에 꼭 static한 웹페이지 쪽에서는 이제 후발주자일지 몰라도 기본적으로 이제 사용하는 그 풀, 개발자 풀 자체가 넓으니까요. 그래서 아무튼 이 static exporting에 대한 부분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결국 최종 목표는 static한 페이지지만 내가 다른 tool보다 React가 조금 친숙하고 Next.js로 페이지를 만드는 것이 좀 더 나한테 익숙하다라고 하면은 다른 tool을 굳이 도입하지 않고 다른 tool을 이제 학습하지 않고 Next.js만 가지고서도 static한 사이트들을 작성을 해서 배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GitHub 쪽을 가셔가지고 다 본인 계정에서 이제 repository를 한 가지씩 만드셔야 되는데요. 자, repository를 만드실 때, 자, 본인 계정 쪽에요. 자, 본인 username.github.io라는 이름으로 repository를 만드시고, 그런 다음에 일단은 요 이제 웹페이지 이제 올릴 저장소니까 일단 저장소 유형은 public으로 해가지고 하나씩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여기에 이제 이것들을 이제 여기 나와 있는 가이드대로 진행을 하셔도 물론 되고요. 아무튼 이거를 이제 그 clone을 받아서 로컬 쪽에 받아놓고 이제 그쪽에서 작업을 해 나갈 건데요. 근데 가급적이면은 좀 혼동을 막기 위해서 지금 이제 아직 받지 마세요. 아직 받지 마시고 가급적이면은 나중에 뭔가 좀 꼬이거나 뭐 이상하게 잘 안 돼요 하는 부분들을 피하기 위해서 최대한 스텝을 저랑 맞춰가지고 진행을 해주시면은 될 것 같아요. 자, 우선은 지금 저희가 작업을 하고 있는 디렉토리는 지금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자, 코드랩 Next JS second 안에 이렇게 프로젝트를 만들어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 코드랩 JS second 자체가 현재 GitHub하고 연결이 되어 있는 Git 디렉토리입니다. Git으로 관리가 되고 있는 디렉토리인데요. 이 아래쪽에 또 Git으로 관리되는 프로젝트를 넣으면은 이제 설정을 추가적으로 해가지고 사용을 하실 수는 있지만은, 근데 이제 조금 번거로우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GitHub로 관리되고 있지 않은, 그러니까 지금 이제 지금 저는 여기서 하고 있는데 그냥 그 탐색기나 아니면 Finder에서 보셔도 돼요. 지금 이제 관리가 되고 있는 요쪽 디렉토리 말고요. 이 이제 숨긴 파일이라서 그냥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아무튼 현재 Git을 관리하고 있지 않은 쪽에다가 새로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게요. 그래서 자, npx create next app 해가지고 만드는데, 이름은 뭐 작성하기 나름입니다만 저는 그냥 프로젝트 최종적으로 만들어질 사이트 주소를 넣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Next.js가 이제 이렇게 다 Next.js가 프로젝트를 다 만들어 주고요. 그런 다음에 여기 파일들이 다 있을 텐데 이 안에서 자, GitHub Pages에 있는 요 내용들 대로 이제 진행을 하셔도 되고, 아무튼 여기에 이제 제가 여기에 git 초기화를 하나 해놓고, 그리고 처음 생성하면 나오는 이 두 단락의 설명 중에서 이 두 번째 거, 첫 번째 거로 하지 마시고 두 번째 거 이렇게 복사하셔서 붙여 넣으시면 사실 두 번째 줄은 내용이 없어가지고 실행이 안 되겠지만, 자, 하시면 아무튼 끝이 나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세팅이 잘 되는지 확인을 하실 거면 git remote -v라는 명령을 했을 때 본인의 저장소 주소가 이런 식으로 목록에 뜨면은 잘 세팅이 되신 거예요. 자, 여기서 git까지 세팅이 안 되신 분들은 이따가 다시 한번 git 내용을 좀 다시 한번 정리를 하고, 지금 일단 작업을 시작하는 데에는 이 NextJS 앱만 이제 create가 되면은 진행을 할 수가 있으니까 먼저 작업을 좀 한 다음에 다시 그 git 부분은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yarn dev에서 실행을 하면은 실행이 돼서 여기 이제 localhost의 3000번에서 이 페이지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거고요. 자, 그런 다음에 여기에다가 저희가 이 프로젝트를 열어서 자, pages index 안에 있는 이 내용들 여기에다가 저희가 추가로 몇몇 가지 페이지들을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제가 가상의 프로젝트로 저는 이제 자, 코드랩 NextJS second library라고 이름을 지어 놓고, 코드랩 Next.js 2기 작업 수업을 통해 나온 산출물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내용을 좀 작성을 해놓고, 밑에 있는 것들은 어차피 다 Next.js 관련된 외부 링크들이니 요거는 이렇게 좀 지워놓고, 밑에 이 JSX에서 스타일 쭉 선언한 것들도 저희가 요 스타일 사용하지는 않을 거니 좀 비워 놓도록 하겠습니다. 다 비우면은 타이틀이랑도 안 나올 것 같은데 스타일은 놔두죠. 스타일은 놔두고, 자, 밑에 이제 버튼들까지 이렇게 지우면은 이렇게 내용들이 나올 거고요. 자, 기본적으로 여기에 이제 그 페이지를 하나 제가 추가를 해가지고 여기에 자, get started라는 이런 파일을 만들어 가지고요. 여기 이제 페이지를 자, export default 해서 하나 만들고, 자, 내비게이션 import 하고, 그래서 이 안에 내비게이션 넣고, 그런 다음에 여기에 h1 태그 이용해서 뭐 시작하기라고 해서 여기에 이제 뭐 내용을 한껏 뻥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Npm을 통해 CLI를 설치합니다. 뭐 이런 내용들 적어가지고 여기 뭐 실제 그런 것이 가능할 것처럼 npm install global 해가지고 코드랩 second CLI 뭐 이런 거 설치하라는 내용도 좀 적어보고 이런 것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Get Started 안쪽에 이런 페이지들이 나오겠죠? 내비게이션에 저 링크 추가를 해줘야 될 거고요. 자, 근데 여기에서 지금 이 아까 만들었던 document 있죠? 아까 만들었던 document JS 내용을 그대로 복사를 해서 저기서 복사를 하셔도 되고 여기 코드랩 문서상에 있는 boilerplate를 복사를 하셔도 돼요. 이 내용을 그대로 복사를 하셔도 되고, 근데 어차피 이 복사를 하고 난 다음에 Bootstrap 부분들을 넣어서 작업을 하실 분들은 Bootstrap이 들어가 있는 아까 파일을 하시는 게 좋겠죠. 아무튼 그건 뭐 그 꾸미는 부분에 대한 내용이니까 그 부분은 본인이 원하는 대로 하시고, 자, 그렇게 해서 내용을 넣어주면은 여기서 이제 지금 document JS가 없다가 생겨가지고 다시 yarn dev를 해야 document JS가 잡힐 것이고, 자, 그럼 이런 식으로 내용들이 표시가 되게 될 겁니다. 자, 여기 이제 코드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하게 되는데 여기에 이 내용들을, 자, Bootstrap은 뭐 이제 Bootstrap에 뭐 요런 그 여러 가지 클래스들이나 component들 그대로 이용할 수 있을 텐데, 뭐 여기 이제 이런 그 Bootstrap 기본 컨테이너 같은 거 좀 이용을 해가지고, 자, 여기 이제 이쪽 페이지도 뭐 양쪽이 이제 조금 모양이 잡혀 있게끔 이렇게 해놓고, 자, 뭐 여기 있는 이제 그 jumbotron은 뭐 이런 jumbotron 같은 거 갖다가 페이지에 넣으셔도 되는데, 지금은 index 페이지가 뭐 저 역할을 적당히 하고 있어서 굳이 그렇게 필요할 것 같진 않아요. 뭐 그래서 이런 시작하기 같은 문서를 일단 만들어 놓고, 자, 그리고 내비게이션에 링크까지 페이지를 한 몇 개 만들면 좋을 텐데, 제가 지금 일단 요거 뒤에 부분도 설명을 좀 드려야 되니까 여기에 get started 링크까지만 걸고, 여기 홈 시작하기, 그리고 홈 여기에도 버튼을 하나 넣어서 바로 시작하기 뭐 이런 식으로 텍스트를 좀 처리를 해주고, 자, 뭐 이런 식으로 지금 그냥 일반 버튼이라 클릭은 안 될 거예요. 그냥 디자인만 잡으려고 넣어놨습니다. 자, 이렇게 페이지를 이 정도 만들어 놓고, 자, 기왕에 하는 김에 이 뒤에 이제 내비게이션에 그냥 자동으로 요 뿌려지고 있는 이 내용들 중에서 여기 GitHub 주소를 그냥 github.com에 아까 만들었던 주소로 이렇게 만들어 놓고 얘는 빼버리고 뭐 이런 식으로 내용들은 좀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페이지 작업은 지금 굳이 안 따라오셔도 돼요. 나중에 이제 페이지가 기본적으로 이렇게 두 개는 있는 상황에서 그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이걸 만든 거고, 내용은 이제 충분히 꾸밀 수 있는 시간들은 나중에 드리기도 할 거고, 나중에 이제 계속 업데이트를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일단 그 부분들은 지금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자, 아무튼 이렇게 페이지가 있을 때 저희가 여기에서 자, 그 yarn dev 했던 그 곳에서 저희 이게 이제 보면은 package.json에 이 dev 이용해 가지고 이걸 실행을 했던 것이고, 자, 이 build 이용을 해 가지고요. 이 build 이용을 build라는 명령어가 있어서 마찬가지로 yarn dev 했던 것처럼 yarn build를 하게 되면은 이런 식의 그 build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이거는 이제 로컬 테스트용이 아니라 실제 서버에서 동작을 시키기 위한 최종 배포를 위한 build를 하는 과정인데요. 이런 build 과정들을 하는 것들을 처리를 할 수가 있는데, 자, 여기에 저희가 파일 그 명령을 하나를 추가를 해줄게요. 제가 여기에다가 A, B, C, D, E 왠지 알파벳 순을 좀 맞추고 싶으니까 지금 build하고 dev하고 좀 바뀌긴 했지만 아무튼 요 사이에다가 export라는 명령어를 넣어가지고요. next export라고 이렇게 작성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쓸 때마다 맨날 헷갈리는데 export인지 exports인지 맨날 뒤에 s가 붙나 안 붙나가 헷갈리는데 안 붙는 게 맞습니다. 이렇게 스크립트를 추가를 하고, 자, 그럼 여기에서 이제 yarn build를 했던 것처럼 yarn export라는 명령을 저 스크립트 안에 있는 명령을 실행을 해줄 수가 있는데, 자, yarn export 해주게 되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파일이 몇 개가 안 돼가지고 파일이 몇 개가 안 돼서 금방 만들어졌습니다만, 자, 이렇게 export 과정이 쭉 진행이 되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 안에 이제 어떤 것들이 생기냐면은요. 자, 이 안에 component, pages, static 요게 이제 기본으로 있던 것이고, 이쪽 목록을 보여드리는 게 낫겠네요. Component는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던 그곳이고요. Pages는 우리가 routing 나누기 위해서 넣었던 것들이고, static은 favicon이 들어가 있었던 이미지나 뭐 그런 기타 등등이 들어가 있는 것인데, 새로 생긴 게 여기 있는 out이라는 디렉토리죠. 그래서 이 out이라는 디렉토리를 가서 보시면은 여기에 파일들이 index 그리고 get started 이런 식으로 페이지들이 만들어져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저희가 페이지를 두 개 만들었습니다. index, get started 두 개를 만들어서 HTML 두 개와 거기에 표시를 할 이제 여러 가지 스크립트, 스타일, 기타 등등의 파일들이 이제 요 underscore next 안쪽에 생성이 됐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이것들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은 지금 열었을 때 내용이 나오진 않을 거예요. 왜냐면은 여기 있는 것들은 주로 이제 경로들을 전부 여기 있는 이런 식으로 이제 이게 이제 웹사이트 상에서 root에서 동작을 한다라는 거를 감안하고 모든 경로가 적혀 있기 때문에 지금 이 Bootstrap이 나오는 것은 그냥 이게 CDN으로 불러온 것이기 때문에 스타일만 적용이 된 거고, 실제로는 이 안에 있는 스크립트 load 해야 되는 부분들이 다 not found로 load가 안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무튼 그냥 열어가지고는 실행이 안 되지만 이거를 이 out 디렉토리를 이제 웹상에 올려놓기만 하면, 이 웹상에 올리기만 하면 이제 네, static한 페이지로는 사람들한테 실제 노출을 할 수 있는 페이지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기 제가 out이라는 디렉토리가 있는데 이 디렉토리명을 좀 변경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변경을 하는데 docs, docs라는 이름으로 변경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이미 이제 쓰시던 git tool이 있으시면은 git 쓰시는 git tool이 있으시면 그거 통해 가지고 이걸 올리셔도 되고요. 만약에 쓰시는 tool이 없고 내지는 오늘 git으로 뭔가 작업을 처음 해봐요 하시는 분들은 여기에서 제가 메시지 그대로 적어 드릴 테니 그 내용대로만 작성을 하시면 되는데, 자, git add 점 git commit 여기에는 이 따옴표 안쪽에 들어가는 거는 commit 메시지니까 이거는 꼭 똑같이 안 쓰셔도 되고, 그리고 git push dash u origin master는 아까 거기 여기 있던 이 마지막 줄입니다. 자, 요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요. 지금 제가 스크롤이 쭉 올라간 게 있어가지고 내용이 잘 안 보이죠? 자, 여기 있는 끝에 세 줄입니다. 자, 아무튼 마무리까지 하고서 다시 이쪽은 화면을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git에다가 올리게 되면은요. 자, git에 올리게 되면 이 내용들이 이제 GitHub 상에 이렇게 보여지게 될 거예요. GitHub 상에 이 내용들이 있고, 그런 다음에 여기 이제 자, 세팅 쪽에 가보시면은 세팅에서 이 아래쪽에 GitHub Pages라고 있습니다. 자, GitHub Pages라고 있고, 이 GitHub Pages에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죄송해요. 이거 좀 바꿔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여기 그 docs 안에 있는 내용들을 다 밖으로 꺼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게 GitHub Pages에서 master branch만 쓰는 거를 제가 자, 이걸 밖으로 다 꺼내셔가지고요. 아, 꺼내고 docs는 그러니까 아까는 아웃이었던 폴더죠. 요거는 삭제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있던 거를 밖으로 다 꺼내 주시고, 자, static 덮어쓰기 해도 되냐고 물어보는 건 어차피 둘이 똑같은 내용입니다. 덮어쓰기 하셔도 상관없어요. 덮어쓰기 하시고 그런 다음에 다시 올려주겠습니다. 자, 여기 요 세 줄은 제가 배포 처음 할 때 썼던 거고, 그 다음 거는 제가 변경해 가지고 다시 배포하느라 쓴 거예요.
이 세 번째 그 push 할 때 뒤에 옵션 붙는 거 안 붙는 거 차이가 있고 일단 뭐 그렇게 크게 차이 없습니다. 똑같습니다. 자, 이거 페이지 뜨는 것까지 보고 와서 마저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그래가지고 이렇게 GitHub Pages 형태로 주소로 만든 repository는 자동으로 이게 연결이 되는데 그 주소 들어가 보시면은 만들어진 페이지들이 이렇게 각각 나오고 페이지들이 동작하고 하는 것들이 Next.js 상에서 동작하던 그것과 동일하게 동작하는 형태로 배포가 돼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여기까지 해보시고 배포해보시고 그런 다음 배포하시고 나서 여기 이제 컨텐츠를 조금 더 넣어가지고 페이지를 풍성하게 만들어 보고 싶으신 분들은 그런 것들을 넣으시고 그렇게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요거는 이쪽으로 화면에 띄워 드릴게요.